얘 의리가 있네. 바로 주문할게. 내가 또 의리는 있어. 선생님, 고기 듬뿍 듬뿍 주시고요. 번창하세요. 리뷰 적을게요. 김치 군만두 부탁드리겠습니다. 홍보 자주 하겠습니다. 감사. 웃음 물결. 그래, 이만 삼천오백 원을 이렇게 깎으면 돼. 피니시. 언제 온대? 육십 분? 아씨, 노래 한 곡 듣고 가자. 길 바래 봐줘. 에휴, 오늘도 이 컨텐츠 하나 또 날렸네.
김,
김치찌개를 시키고 나니 그때 그 시절이 아련히 생각나는구나.
치,
치맛자락 위로 엄마의 찌찌를 빨던 그 맛은 개 좋았다.
찌, 개.
<laughs> 개맛있노. 미쳤다. 서울우유보다 맛있는 그 시절 엄마의 밀크. 그때 그 시절이 그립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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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거라 세워라 엄마 찌찌 주세요. 어때? 김치찌개로는 이 정도가 나와야 이게 사행시다. 다른 거 뭐 김치찌개랑 뭐 시켰냐? 군만두?
네, 군만두.
군만두? 잠깐만, 군만두로 한번 짜볼게.
아, 즉흥이 아니구나. 이게 다 짜오는 거구나.
뭐가 즉흥이 씨 바로 들어가는데
해요?
뭘?
군만두 하냐고.
아, 좀 이따 한다고.
형, 근데 구독자 몇 명인 줄 알아요?
육십육.
어, 근데 조회수 이백육십육 회네.
개새끼들이 그 다 보고 튄 거야.
매우신다님 십분의 일이네 지금. 근데 그럼 이분 진짜 높은 거다. 칠백 명 넘었다. 매우신다님한테 그냥 지네.
얘는 너무 재미가 없어.
칠백이십삼 명이에요. 칠백이십삼 명.
네가 네가 너 때문에 망한 거야 이거. 계란 샌드위치 도전했다가 지금 왜?
안녕하세요, 매우신남입니다.
나보다
새롭게 시작한 시각장애인 매우신남의 좌충우돌 요리 도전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뿅! 자, 요건.
뿅! 계란으로 한번 이행시 한번 해볼까?
개, 란,
개 좋아. 란제리.
후까시킹이 쏜다.
아, 이만 삼천오백 원. 고기, 고기, 고기.
장난 아니다.
나무. 아, 여기 나온다. 아우, 너무 좋다. 이게 여기는 미치는 게 이거야. 이거 먹어봐.
아, <laughs> 왜 그래?
이게 먹방이야. 입속으로 타고 들어가서 전두엽을 막 후려 패네.
전두환이요? 아 근데 맛있다.
음. 이 김에 밥을 싸서 고기를 하나 던져서. 음, 음.
어유 진짜 맛있다. 여기 어디라고?
그거 안 알려줘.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맛있다.
어? 어이!
아이, 아깝게.
아씨. 에이에스엠알 돼?
안 돼. 마이크가 다른 거야.
여러분, 에이에스엠알. 현타 왔어. 지금 엄마가 밥 해주겠네.
그래?
응.
음, 다 안 해.
어?
아파갖고 안 해.
그럼 본인도 굶으시는 거야?
잘 먹죠.
자기 드실 것만? 이거 꺼도 되겠다 이제.